꽃과 바다의 도시 태안에서 2025년을 보내고 2026년 새해를 맞이하는 해넘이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 먼저 31일 안면도 꽃지 해수욕장에서는 오후 2시부터 다양한 체험 부스와 식전 행사를 비롯해 가수 박현빈, 피노키오 축하 공연 등 연말 분위기와 어울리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펼쳐집니다. 특히 태안 방문의 해 연장을 선언하는 기념행사와 퍼포먼스 등이 진행돼 방문객 증가를 위한 태안군의 의지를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새해 1일 오전 6시부터는 태안의 진산 백화산과 근흥면 연포 해수욕장에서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 신년 메시지 전달, 연날리기 등과 함께 화려한 불꽃쇼가 새해를 맞이하는 축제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해 국내 최초 관음성지 정상과 탁 트인 해변에서 가족과 함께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고남면 영목항 야외무대와 원북면 이화산, 이원면 당봉전망대에서도 주민들이 마련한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 태안군은 한 해의 마지막 해넘이와 새해 첫 해맞이가 잊지 못할 감동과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안전사고 대응체계를 완벽히 구축해 최선을 다합니다.